여러분, 소란을 끼쳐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 건화빌딩에서 일을 하고 계신 분들, 많은 분들이 계실 건데 저희가 매주 이렇게 와서 소란스럽게 해드린 점 어, 대단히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소란스럽게 할 수밖에 없고, 매주 이렇게 와서 산켄전기 코리아와 엘지전자가 합작회사를 만든 법인이 있는 이 건화빌딩에서 이렇게 하는 것은 저희가 너무 억울하고 일본 자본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짓을 하기 때문에 저렇게 찾아왔습니다. 산켄전기 코리아는 일본 산켄전기라는 회사가 투자했고 그 기술 개발과 영업을 하기 위한 법인입니다. 그와 똑같은 같은 그룹사에 있던 창원의 수출 자유무역지역에 있는 한국산연이라는 회사도 마찬가지로 일본 산켄전기가 백 퍼센트 투자해서 사십칠 년 넘게 한국의 세금 혜택을 받아가며 운영했던 그런 회사입니다. 지금까지 사십칠 년 넘게 한국의 세금 혜택을 받아가면서 얻어간 이익만 해도 수천억이 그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소한의 양심과 기업적 윤리를 봐더라도 한국에 있는 노동자들 고용에 대한 책임은 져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본이 우선되는 세상이라 하지만 기업이 최소한의 운영 윤리조차 없다면 그 기업이 얼마나 유지가 되겠습니까? 사실 한국 산연을 없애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불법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일본 자본이 한국 산연을 없애기 위해서 지난 삼 년간 의도적인 적자 물량을 배치해가지고 더 이상 회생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생산만 하면 적자인 물량을 가지고 어떻게 영업이익을 낼 수 있으며 어떻게 흑자 경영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일본 산켄 전기, 일본 자본의 노림수였습니다. 지금까지 말도 안 되는 적자를 이유로 한국 산연은 수많은 구조조정을 해왔습니다. 한때는 사오백 명 정도의 종업원이 있을 정도로 대규모로 커있던 회사였습니다. 그러나 일본 자본이 자신들의 사업부 변경 선택을 잘못한 탓에 수천억 원의 손해를 보았고, 그로 인해 한국의 노동자들은 길거리에 쫓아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지금 남아있는 한국의 노동자들은 고작 열다섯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러나 일본 자본은 그마저도 길거리에 쫓아내기 위해서 연간 오십억에서 육십억이 적자나는 이유로 공장을 해산하고 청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보면 그 무능력하게 경영했던 사장들을 임명한 사람이, 그리고 그 사람을 추천한 사람이 산켄코리아의 이명준 대표였습니다. 그렇게 무능력한 사장을 배치하고 일본 본사에 일본 자본에 당당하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그런 사장을 임명해놓고 적자 타령을 운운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경영이 안 됐기 때문에 한국 공장을 없앤다고 합니다. 저희가 더 화가 나는 것은 한국 자회사 공장을 그렇게 없애면서 거기다 배후인 이명준 대표는 일본 본사에 새로운 직함을 달게끔 하고 승진을 했습니다. 또 일본 본사의 사장인 와다 사장은 이렇게 한국인들을 길거리에 쫓아내면서 이사회 이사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일본 본사가 기업이 어려우면 분명히 해고도 아니고 정리해고라든지 기업의 몸 덩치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 산켄전기는 지금도 세계 매출 팔 위라는 기록을 달성할 정도로의 많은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 회사고 또한 많은 사업 아이템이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그런 글로벌 기업이 당장 열여섯 명의 고용을 보장 못해서 일방적으로 고용안정위원회에서 고용에 대한 문제를 서로 논의하자 합의한 지 이틀 만에 이사회를 통과, 이사회에서 한국산연 공장을 없애겠다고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고작 열다섯 명입니다. 고작 열다섯 명을 없애기 위해서 그렇게 비밀리에 이사회에서 열어서 한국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게 해산 청산을 결정한 것이 일본 산켄전기입니다. 일본 산켄전기의 영업소인 산켄전기 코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산켄전기 코리아 대표 이명준 대표가 한국 산연의 경영 부실을 야기시켰고 부실 경영밖에 할 수 없는 사장들을 임명하고 추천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태에 대해서 분명히 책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명준 대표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입장 표명하지 않았고 오히려 무시로 일관하고 있고 일본에서는 오히려 승진하는 기가 막힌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 일본에서는 오염수 방출로 많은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 기업도 일본이라는 정부도 한국의 노동자다, 한국인에 대해서 정말 입에 담지 못할 대우를 하고 있는 저들에 대해서 저희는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 자본이 한국의 노동자들을 얼마나 발톱의 때만큼도 느끼지 않았다면 자신들의 결정을 그렇게 비겁하게 비밀리에 밀실에서 결정해놓고 이제는 나가라고 하는데 그렇게 가만히 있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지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건화빌딩에 있는 산켄전기 코리아의 관계자분들, 그리고 엘지와 산켄전기 코리아가 합작해서 연구개발하고 있는 파워 디바이스 일렉트릭에 있는 관계자분들, 지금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일본 본사가 직접 교섭에 나서야 할 겁니다. 또한 산켄전기 코리아가 이 사태에 핵심적으로 나서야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쓰다가 버린 휴지 조각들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이 공장 지키기 위해서 수십 년간을 일해왔습니다. 삼 교대를 하라면 삼 교대를 했고, 주야간을 하라면 주야간을 했고, 생산 물량이 적어서 휴업을 하라면 휴업도 했습니다. 적자가 나니 임금 동결을 하자고 해서 임금 동결을 해왔고, 수십 년간 최저임금의 수준의 임금을 받아가면서 그렇게 공장을 지켜왔습니다. 그렇게 최저임금 수준의 공장을 지켜가면서 청춘 바쳐온 공장을 지켜보겠다고 그렇게 버텨온 결과가 말도 안 되는 적자와 의도적인 생산 물량 배치였습니다. 이제는 저희는 이 사태가 해결되기 전까지 단 한 발도 물러설 수 없습니다. 우리를 쓰레기 취급한 저들에게 굴복할 수 없습니다.
산켄전기 코리아 관계자들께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본인들이 직접 이 사태 해결에 나서시든지 아니면 일본 본사가 직접 나서게끔 그 책임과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요구가 이루어질 때까지 매주 찾아올 것입니다. 산켄전기가 지금까지 한국 노동자들에게 해왔던 짓거리들을 사과할 때까지 저희는 이 투쟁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지나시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건화빌딩에서 일하고 계신 사무실에서 계신 분들, 이렇게 소란스럽게 돼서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그러나 저희 억울함과 이 투쟁이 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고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얼굴을 봐서 식상하겠지만 제가 글을 적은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서울 시민 여러분. 저는 경남 창원에 위치한 한국산연 공장에서 일하다 해고된 노동자입니다. 이천일 년 입사하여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 일방적 폐업 공지로 내 삶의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하던 정든 일터에서 쫓겨났습니다. 여러분들은 해고된 적이 있으신가요? 저에게 한국산연이라는 공장은 돈을 벌 수 있는 곳 외에 다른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내 옆에 같이 하는 조합원, 간부들을 알게 되었고 이 땅의 당당한 노동자로 자리할 수 있었던 곳입니다. 여러분들은 노동조합에 대해 혹시 이기주의 집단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그 생각을 조금 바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마산 한국산연 공장에서 최저임금을 받으며 일했던 노동자입니다. 물론 입사 초기부터 최저임금에 맞추어 주지는 않았습니다. 사십칠 년간 한국 땅에서 많은 이윤을 내었기에 그 이익을 일본 산켄으로 고스란히 가져가고 한국 공장에는 이천구 년부터 투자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회사가 어려우면 임금을 깎거나 다른 직장을 구하면 되지 왜 그러냐고 묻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임금을 깎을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최저에 맞춰주기 때문이지요. 또 회사의 적자로 더 이상 운영이 어렵다고 말하지만 그것은 의도된 적자임이 분명합니다. 현장에서는 이익을 낼 수 없는 일만을 하였으며 현재 한국산켄에서 말하는 누적 적자는 사십칠 년간 운영하여 낸 오백팔십억의 적자입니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많은 흑자를 내었음에도 그 이익에 대한 부분은 아주 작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희망퇴직으로 사람들을 내보낼 때 또는 다른 기타 이유로 적자가 난 것임에도 모든 책임을 현장 노동자에게 넘겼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육 년에는 현장직 전원해고라는 카드를, 카드를 사용하였습니다. 한국산연 공장은 생산공장이 분명한데도 관리자 스물두 명, 현장 사원 열여섯 명. 여러분들은 이 같은 비율을 이해할 수 있으십니까? 생산공장의 현장 사원보다 많은 관리사원이 이상한 한국산연 공장입니다. 사측은 현장 사원을 전원해고하였지만 우리는 투쟁으로 당당히 복직할 수 있었습니다. 지노위, 중노위에서 모두 부당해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일본 산켄에서도 여론에 밀려 어쩔 수 없이 법을 지킨 것이지요. 저희는 당당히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일 현장으로 복직하였습니다. 그러나 복직한 공장에는 아무것도 없이 의자만 덩그러니 있는 공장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일하고 싶었던 공장인데 일할 수 있는 상황은 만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사측은 시간을 끌다 어쩔 수 없이 단순한 납땜 작업을 교육을 한 후 현장 사원에게 하게 했습니다. 생산하면 할수록 적자가 되는 물량, 그 일을 삼 년이 넘게 해온 것입니다. 적자가 남을 알면서도 대표는 이윤을 남기는 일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와서 운영이 어렵다고 말합니다. 노동조합이 있음에도 단체 협약을 무시한 채 일방적으로 폐업을 통보하고 청산 절차를 진행하였으며 회사 건물도 다른 사람에게 넘겼다고 합니다. 한국산연 공장의 적자 운영의 책임은 무능력, 무능력한 경영진을 여러 차례 임명한 서울산켄 일렉트릭 코리아 대표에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산연 공장의 대표는 서울산켄 코리아 대표가 선임하여 이천십칠 년 복직 당시 공, 공, 공장 재투자 약속 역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또 한국산연 공장을 폐업하면서도 서면 공장에 거액을 투자하였으며 산켄전기가 엘지 부품을 생산하기 위해 세운 연구개발 사업소가 있습니다. 한국 노동자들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적자 운영이란 핑계로 마산 공장은 폐업을 하면서 왜 다른 곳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까? 투자를 할 것이라면 사십칠 년간 많은 혜택을 주고 이윤을 보게 했던 마산 자유무역지역 내 한국산연 공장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산켄 일렉트리아 코리아 대표는 현재 한국산연 폐업의 문제에 책임을 지고 사태 해결을 위해 교섭에 나서야 합니다. 하루빨리 교섭에 나와서 문제를 해결하십시오. 우리는 공장으로 다시 돌아가서 일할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